오늘의 말씀 제목은 균열을 경계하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5장을 본문을 잡고 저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5장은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실현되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시작과 하나님 나라를 사는 백성들의 생활 양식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근데 그 양식이 예전에는 율법을 통하여 겉으로 규정되고 겉으로 판단되었다면 예수님은 그 겉 모양이 아닌 겉 순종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그 중 하나가 오늘 음행에 대한 본문입니다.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분 혹시 참 대한민국의 마음 아픈 사건이었지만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태어나기도 전의 사건이지만 뉴스나 학교에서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이유를 조사를 해보니까 원래는 4층짜리 오피스텔 건물이었는데 거기에 무리하게 백화점을 증축하는 바람에 무리한 증축과 또 전문가들이 여러 조짐이 있었다고 해요. 그 백화점 안에 이렇게 균열이 빨리 가기도 하고 엘리베이터가 닫히지 않고 열리는 그런 현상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눌려 있으니까 계속 이게 닫히다가 열리고 이런 상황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모든 매장을 철수시키고 사람들을 대피시켜야 합니다. 라는 여러 번의 조언가들의, 그 전문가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그 백화점 관리자들은 무리하게 그 영업을 진행했다고 해요. 분명히 조그만 균열로부터 시작됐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에이, 뭐 요 정도는 괜찮아. 요 정도는 다 이렇게 해. 라는 그 합리성을 본인들 안에서 찾고 무리하게 진행을 했을 거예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됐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이 간음을 통하여, 간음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작은 죄를 경계하는 것, 그 작은 죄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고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파괴하며 우리 영혼이 파괴되었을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어떻게 파괴되는가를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한번 넘겨주시죠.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지금 순서를 보시면 음욕을 품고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음욕의 마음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은 간음했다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우리는 본 것을 마음에 심게 됩니다. 본 것이 마음에 심겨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전혀 경계나 어떤 나에 대해서 돌아봄이 없이 이것을 무시할 때에 우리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싹을 아셨습니다. 이 죄의 싹을 아셨기 때문에 너의 시선이 본 것이 마음에 심기고 그 심긴 것이 결국에 죄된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너는 이미 본 것 자체만으로 간음한 것이다 라고 지금 규정을 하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실제적인 행동을 간음으로 규정했습니다. 부적절한 관계다. 자신의 부인 외에 또 다른 여성과 자리를 하는 것을 간음으로 규정했지만 예수님은 그 겉을 초월하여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간음한 마음이 있다면, 음욕을 품은 마음이 있다면 이미 간음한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우리의 속을 들춰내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로 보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심기고 우리의 마음에 심긴 것은 우리를 또다시 그 각도로, 그 가치관으로 보게 하고 그 가치관은 우리로 하여금 행동하게 합니다. 자그마한 생각이 우리 마음에 심어준 그 죄된 균열은 조금씩 그 균열을 크게 만들어 결국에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나 가족을 파괴시킵니다. 그 다음 본문 한번 넘겨주시죠. 이 표현은 오늘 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표현은 어떻게 보면은 좀 극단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눈을 빼버려. 너의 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너의 손을 잘라버려. 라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극단적으로 표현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유대 문화 안에서 과장법으로 표현했던 그 문학 방식이고 이 문학 방식은 무언가를 강조할 때 쓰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포인트는 너희가 그 음욕을 품고 그것을 제어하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너희의 눈을 뽑아 버려서라도 너의 거룩을 지키라.
너희가 그 음행하는 손을 제어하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하면 차라리 그 손을 잘라서라도 너희의 거룩을 지키라 라고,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을 위해 우리가 정진해야 하는가에 대한 우선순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시던 것입니다. 예전에 이 말씀을 실제로 오리겐이라는 수도사가 이 말씀을 듣고 찔림을 받아서 실제로 자신의 성기를 거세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수도사가 정말 절망스러웠던 것은 신체를 잘라도 마음에 품어지는, 계속 생각으로 드는 그 음욕은 결코 뿌리칠 수 없다는, 아, 나는 정말 이 겉에가 문제가 아니었고 이 속에서부터 심겨진 죄인의 뿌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원통스럽게 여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든 죄의 근원은 사실 행동을 규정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오늘 우리의 마음에 품은 그 음욕이 이미 간음한 것이다, 이미 음욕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그 생명의 근원이며 그 생명의 근원을 거룩으로 지키지 못할 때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망가지고 어떻게 그 죄를 합리화시키고 그 죄를 더욱더 품고 찔리지 않기 위해서 그 죄를 얼마나 합리화하는가를, 그 경계를 알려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처음에 흰 옷에 까만 옷이 살짝 묻으면 완전 검게 보이는데 이 옷에 검은 먹물을 막 뒤집어 씌우고 검은 물감을 칠하면 그 옷은 다 검게 돼서 원래 희었던 건지 검했던 건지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거룩은 흰 것입니다. 근데 이 흰 거룩에 우리의 죄된 검은 것들을 계속 묻히자 우리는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거룩인지 구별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부터 나며 마음이 장악되면 우리의 삶이 장악됩니다. 그리고 간음의 죄를 합리화하기 위해 주로 사용했던 것이 이혼입니다. 유대 남성들이 자신의 간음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주로 이혼을 사용했는데 어떻게 사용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문 하나 넘겨주시죠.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니.
하나 더 넘겨주시죠.
네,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하나 더. 네. 이때에 유대 율법 학자들은 이 이혼에 대해서 두 가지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는 아주 보수적인 샤마이 학파라는 율법 학자들은 실제적으로 드러난 간음이 있을 때에 이혼을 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했고, 할렐 학파, 좀 더 넓게 해석을 하는 힐렐 학파는 남성이 그 전에 본문 하나 넘겨주시죠. 신명기 24장 없나요? 아, 네. 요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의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아까 힐렐 학파는 남성이 자신 스스로가 이 여성이 나에게 수치를 줬어. 난 이 여성으로부터 수치를 받았어 라고 느껴지면 이혼이 가능하다라고 규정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율법은 결코 이혼을 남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혼을 규정된 안에서, 수칙 안에서 질서대로 행하게 하게끔 도와주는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율법은 선한 것이나 이 선한 율법이 죄인 안에 들어왔을 때 이것이 오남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기 시작하냐? 이 수치의 범위가 되게 넓어요. 어떤 범위냐면 실제로 사례들을 찾아보니까 밥을 먹다가 밥에 돌이 씹혔어요. 그러면 이것은 밥을 해준 여성이 남편에게 수치를 준 것입니다. 돌이 씹히면, 이 여자가 제대로 뭔가 쌀을 안 씻어서 나한테 돌을 씹게 나한테 수치를 줬어. 이것도 수치를 준 일이 되고, 심지어 살다가 이 여자 외모가 좀 마음에 안 들어 라고 하면은 그것도 그 남편이 수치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해석이 됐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빌미로 이혼을 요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남성들이 자신들이 하는 그 음행을 덮기 위해서 이 이혼을 남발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여성을 봤을 때 내가 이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욕을 품고 음행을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만나는 여자가 있으니 이 여자랑은 이혼을 해야겠고, 그러니까 이 남성은 수치라는 그 큰 범주 안에 어떻게든 이혼의 그 명분을 만들어내서 이 여인과 이혼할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해서 실제로 이 여성과 다시 결혼을 하거나 다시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합리성을 이 안에서 찾는 거예요. 음행이 들어왔을 때 자신의 안에 그 들어온 음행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수치라는 명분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이혼을 이용하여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고 합리성을 찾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방법을 아셨습니다. 이 인간의 마음의 죄된 마음을 아셨습니다. 인간은 죄를 언제든지 합리화할 수 있고 선한 것이라도 나의 이 죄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끌어올 수 있다. 언제든지 타락시키고 언제든지 합리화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간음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야. 너희 마음에 심겨진 그 마음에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뿌리로부터, 그 근본으로부터 그것을 잘라내지 않고 도려내지 않고 거룩하게 하지 않는다면 너희는 온전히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해. 너희는 자유롭지 못해라는 것을 예수님은 너무 명확히 아셨습니다. 그렇게 죄를 합리화하여 자신의 마음까지 속이며 죄를 정당화하는 사람의 결과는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야, 내 말 좀 믿어, 내 말 좀 믿어 해도 사람들은 믿어주지 않아요. 왜요? 저 사람은 언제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선한 것을 끌어다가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고 그런 것이 소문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쓰는 방법이 무엇이냐? 야, 내가 하나님에게 맹세하고 내가 이 땅에 맹세하고 내가 이 예루살렘 성전에 맹세하고 내 말이 진짜라니까. 하늘의 권위와 땅의 권위와 그 성전의 권위를 자신을 정당하기 위한, 자신의 말의 진위성을 가져오기 위한 수단으로 씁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이 원하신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시죠? 야, 하나님으로 맹세하지 마. 하나님으로 맹세하지 마. 예루살렘 성으로도 맹세하지 마. 너의 머리로도 맹세하지 마. 너가 말하는 그 말과 그 진정성과 너의 신앙이 일치하여 사람들이 모두 너의 말을 믿게 해. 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셨습니다.
하나 더 넘겨주시죠. 읽기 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입의 말만 들으실까요? 우리의 행동만 보실까요? 아니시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죄를 정당화하기 위하여 아무리 그러지 않은 듯하게 보이려고 우리가 아무리 이 죄를 변호하기 위하여 많은 무슨 변호사를 쓰고 뭐 해도 하나님은 그 변호사들의 입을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의 동기를 보십니다. 우리의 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동원한다 해도 가린다고 해도 하나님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가 그렇게 하는 마음의 동기는 무엇이냐? 선해 보일지언정, 너가 거룩해 보일지언정, 너가 아무 죄가 없어 보일지언정 그 과정보다 너의 동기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경계를 시키신 것은 마음에 우리가 보는 것과 보는 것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심긴 것, 그 심김으로 우리가 행동하는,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심기느냐를 하나님은 궁금해하시고 그것에 집중하십니다. 마음의 동기를 집중하십니다. 마음에 심긴 죄의 균열이 우리를 경고할 때에 우리는 그것에 대한 심각성을 들어야 됩니다. 아, 이거 지금 내가 잘못되고 있구나. 이 죄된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왔음에도, 그리고 내가 지금 전혀 신앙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음에도 내 마음이 찔리지 않고 더 이상 내 마음에 심겨진 이 마음이 나에게 이 죄가 불편하지 않고 나에게 점점 맞는 옷으로 입혀져 간다면 그것을 지금 우리의 양심이 화인 맞아가는 중입니다. 그것은 죄의 옷이 거룩의 옷이 아닌 죄의 옷이 우리에게 점점 안성맞춤이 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겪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실현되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그 나라 안에 사는 성도들의 거룩한 삶의 양식을 통해 빛과 소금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빛과 소금으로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그 모든 거룩을 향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죄에 대하여 찔리게 하시고 거룩한 삶에 순종하게 하십니다. 복음은 죄를 드러내어 그 마음의 동기를 회복하시어 또다시 우리로 하여금 거룩을 쫓게 합니다.
내 몸에 내가 편한 죄가 아닌 희고 정말 우리가 다가설 수 없지만 갈망하게 되는 거룩을 우리로 하여금 쫓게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인터넷을 할 때도, 제가 이 스마트폰을 할 때도, 심지어 제가 성경 구절을 찾으려고 어플을 킴에도 그곳에 성인 광고가 떠요. 성경 구절을 뜨려고 팔려고 들어간 그 성경 사이트에 성인 광고가 떠요. 그뿐입니까? 우리가 지금 다음 세대가 주로 보는 그 모든 유튜브 내용과 그 모든 것들에 성에 대한 메타포, 성을 거룩하고 아름답고 고결한 것이 아니라 오락이고 나를 위하여 얼마든지 소비할 수 있고 게임 중에 하나야, 오락 중에 하나야, 너를 위해서 즐기려고 쓸 수 있어라고 우리 다음 세대를 속이고 있습니다. 근데 더 제가 마음이 비통하고 너무 아픈 건 무엇이냐면요, 그것에 대하여 잘못됐다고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 이거 아니지 않아? 우리 이거 넘어가면 안 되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는 다음 세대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점점 그들로 하여금 죄된 옷이 그들에게 안성맞춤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럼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하죠? 점점 자신의 양심이 굳어져가고, 아, 이러면 안 되라는 그 일말의 작았던, 어떻게 보면 그 작은 양심의 외침이 점점 꺼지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첫 번째, 저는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답을 찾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흰 옷을 입어야 합니다. 흰 옷은 무엇입니까? 거룩의 옷입니다. 우리는 본래의 죄인이어서 우리의 검은 옷을 희게 할 능력도 방법도 알지 못합니다. 빨래하는 방법을 알지 못해요. 허나 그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그 검었던 그 죄된 옷이 희게 됩니다.
아멘.
결국 결론은 우리의 검은 옷을 들고 그 어린 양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게 하신 거룩을 경험하고 그 거룩이 우리에게 주는 그 은혜와 그 평강을 경험할 때 다음 세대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 내가 쫓던 그 쾌락이 내 인생을 즐겁게 하고 평안하게 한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쫓지 않아도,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소비하지 않아도 나에게 평안이 임하는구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은혜로 말미암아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이 넘치는구나라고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수십 년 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한때 경험했던 은혜가 아니라 오늘날도 동일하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죄를 합리화하며 그 죄의 씨앗을 구분하지 못하고 심겨져도 전혀 그것이 잘못됐다고 인지하지 못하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발견하게 하실 줄 믿습니까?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말 터진 댐이 사람을 덮치듯 그 죄의 댐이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덮치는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을 자신의 장막으로 인도하셔서 지켜내시고 보호하시는 유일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세상이 죄되어 갈수록, 세상이 더더욱 악해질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더욱더 넘쳐나고 흘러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희게 하신 흰 옷으로 그 죄의 경계를, 죄의 균열을 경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